여기는 그냥 가기가 아쉽고 뭐 먹을 거 사야 돼요.
그러게요. 특히 아까 라멘집 본점에 닫았으니까.
저기 대게 모양 저기 있잖아요.
네.
저기가 유튜브에 나오던데 저기가 맛있다 그러던데. 대게 못 드세요?
대게요? 아니요, 먹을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대게 이렇게 꼬다리를 하나씩 파나 보네요. 이런 것도 사 먹으면.
네, 이거 맛있어요.
네.
제가 예전에 여기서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네.
대게줄이 되게 기네요.
<laughs>
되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저 움직여요, 저기.
네. 네. 고래 2 구다사이. <laughs>
오, 좀 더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10,000원 좀 넘거든요. 근데 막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서 오! 이게 맛이 달라요. 구이잖아요. 근데 찐 거랑 다르게 좀 색다른 매력이 있는데? 살이 훨씬 연해서 맛있어. 와, 개맛있다. 강추 강추. 저기 가서 이거 줄 서는 거거든요.
네.
저기 서 있으면은 여기 화면에 나와요.
아.
여기 저기 서 있으면 돼요.
아, 저 그냥 사진 찍으려고 쓴 거죠?
네, 여기 앞에 타코야키랑 오코노미야키 같이 파는 데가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네.
여기 줄.
아, 네.
여기 레드라인이 여기가 유명한데, 여기서 오코노미야키랑 그 다음에 여기에요.
아.
저기 네네 치킨이 있네?
저기,
와, 뭐야? 길거리에 네네 치킨이 있어.
있다. <laughs> 말하니까 있네.
오코노미야키, 야키소바랑 있네요.
<laughs> 네.
지금 저희가 음식점에 왔는데 밖에 갓성우님 계시네. 네, 제가 가끔 보거든요. 네, 근데 갓성우님 계시네. 저기 앞에 검은색 옷 마스크 쓰신 분. 음식 나왔습니다. 어? 아니 근데 제 거까지 시켰어요?
네.
어허, 그래요?
남으면 주세요.
이거 식폭행 아니에요?
<laughs>
이 정도면?
식공은 아닙니다. <laughs>
혹시 개인적으로 그 콜라 하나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콜라?
네.
감사합니다. 짠! 나왔습니다.
아, 원래 몰랐는데 이것도 모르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에 돼지고기도 같이 원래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할 때 뺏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요? 아, 그럼 이것도 빠진 거 아니에요? 돼지고기?
네.
아, 이럴 수가. 고기가 빠진 반죽만이네 이코노미야끼. 진짜 오늘 하루 막 엄청 많이 먹은, 양으로 따지면 많이 먹은 건 아닌데 엄청 다양하게 먹었어요. 사실상 식폭행이랄까? 열혈팬과의 여행이 아니라 식폭행이랄까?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ください.
여러분들, 저희가 교토 갈라 그러다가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할로윈 파티 같은 거를 지금 한다 그러더라고요. 입장료가 한 83,000원 막 이러는데 좀 가격이 사악한데, 그래도 오후 4시 반이고 해가 저물어 가고 우린 이제 내일 가는데 아침 일찍 좀 뭔가 아쉬워서 바로 그냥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3,960엔.
ありがとう.
이쪽 열어주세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사람들이 나올 때 저희는 들어갑니다. 아, 저긴데?
아, 네.
나오는 게 아니라 들어갈 때 들어가는 거네요. <laughs> 잘못 말했습니다. 남들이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갑니다. 네.
左手側の通路の方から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잠깐만, 저거 지금 줄이에요?
네.
저거 줄이에요?
네.
와, 미친. 뭔가 브금이, BGM이 마블 영화 끝나고 쿠키 영상 기다릴 때 나오는 브금 같아. 어? 마리오 모자네. 줄 서야겠구만요.
네.
우리는 여기 좌파니까 아니야, 좌파가 아니라 우파니까 저 오른쪽으로 가시죠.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일로 가. 와, 지금 몇 시죠?
와. 지금 5시 35분이요.
5시 반인데 이렇게 어둡단 말이야? 사람 엄청 많네요.
지나가 보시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아예 처음 접했어요.
저도요.
저기 마리오 샵도 있고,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할로윈 때문에 좀 뭐 공연? 뭐 파티 뭐 그런 걸 한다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도로가가 이제 퍼레이드 장소인데 이쪽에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주술회전 티셔츠구나. 이것도 그거다. 그 아까 말했던 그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캐릭터예요. 와, 이거 그 복장이다.
아.
주술회전 복장이구나. 이런 것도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애들이. 얼마일까요? 그러니까 7,900엔인데 꽤 비싸고.
8만 원이네, 사실상.
와, 아니 근데 신기한 거 많다. 다른 데 가시죠? 와, 진짜 에버랜드 비교가 안 된다 이거. 와.
옛날에 저 홍콩 디즈니랜드 갔었는데 그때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진짜요?
예.
진짜 이거 돈 내고 들어왔는데 놀이기구 탈 생각을 엄두를 못 내겠어. 우리가 결제한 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아니죠?
예, 그 3시 이후에 하는 떨이.
아,
말로는 Twilight Pass라고 해서 이제 황혼의 뭐 통과표 이런 건데 실제로는 떨이죠.
네.
<laughs>
얼마였나요, 인당?
6,400엔, 6,200엔이었어요. 합쳐서 12,400엔.
아, 그러면은 인당 6,400엔입니다. 지금 여기 도로가에 사람들이 그냥 길바닥에 다 눌러 앉았어요. 아마 지금 퍼레이드를 할 것 같아요, 이제. 그냥 지나가는, 왜? 왜? 너무 무서워. 우와. 야, 이분들도 코스프레 하신 건가? 아, 이분들 퇴근하시는 거구나. 코스프레 하신 줄 알았어. 퇴근하는 거였어. <laughs> 아, 퍼레이드장이 이렇게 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다른 데로 좀 옮겼어요. 놀랬네.
오! 너무 놀랐어. 오! 여기 뭐 줄 서 있는 거 보면은 싹 다 뭐 놀이기구 아니면 음식. 이건 에버랜드랑 똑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거의 2시간 장장 줄 서가지고 진짜 다리 개 아픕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샵에 와서 세준 삼촌이 이 옷 사는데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해리포터 옷, 그 다음에 저 지팡이,
아,
ダンブルドア
오,
Yes, hi.
マジカルワンド。
덤블도어,
Hi.
OK。こちらグリフィンドールのサイズ M です。
오, 새 걸로 준다. 아하. 자, 이제 어디 한신포차라 그러셨죠?
아, 새마을 식당인가요?
아, 새마을식당인가 하여튼 한인식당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아까 거기에요. 그 라멘집 이치란 라멘.
그러게. 아, はい.
아까 이치란 라멘 쪽이에요.
아, 못 가고 그때 왔던 여기네.
네, 그것도 아까요, 아까.
네, 그러니까요. 오, 그러니까.
새마을 식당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아, 곱창 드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쉽다. 사장님 한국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음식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10시 반이에요. 근데 11시 마감이어서 안 된다고 하셔서 여기 지금 추천해 주세요. 여기 한국집이래요?
네.
그래요? 바로 건너편에 있는데 저기 새마을 식당이지?
그러게요.
아, 한글로 써있네. 곱창집.
아,
분위기 여기 샹들리에도 있고 한국분들도 있고. 이거 뭐였죠? 이거 그냥 나온 건가?
그러게요. 이건 그냥 나온 것 같아요.
김치에다가 뭐 숙주? 아, 면 들어가 있네. 김치라면이네. 라면이라기보다는 살짝 부대찌개? 살짝 부대찌개 느낌도 좀 나고.
곱창도 나왔네요.
아, 곱창 나왔다. 드셔보시죠, 세준 삼촌.
네. 근데 원래 일본에서 먹는, 일단 맛은 100점이에요.
네. 100점.
근데 일본에서 초밥집에 입문하는 그 루키 분들이 막 그 계란 엄청 저어가지고 되게 쫀쫀하게 하는 그런 계란찜 있잖아요.
네. 네.
그건 아니라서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드실 때는 참고하셔야 될 거예요.
아,
그냥 딱 한국적인 계란인데 엄청 맛있어요.
근데 이게 계란이 맛있는데 갈아 넣은 느낌 같은 막 그런 느낌 좀 나요.
그쵸? 맛은 100점이에요. 네.
네, 좀 갈아 넣은 느낌. 곱창 굽고 있다. 곱창 구워주십니다. 네. 아, 곱창을 구워주셨습니다. 퍽퍽하지가 않아요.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나왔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도톤보리 한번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11시 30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도톤보리 좀 야경이 이쁘니까 불빛도 들어오고 2, 3년 전에 여기 도톤보리 왔을 때는 야경 괜찮았어요. 그래서 지금 가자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야경 좋죠? 저기서 술 먹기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시원하고. 낮에 올 때랑 달라요. 완전 분위기가 달라요. 가게들이에요 지금. 근데 이제 12시가 다 됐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많아요. 마감하고 있어요 거의 다. 정말 맛있었던 그 대게 여기 사람 바글바글했던데 보통 이 물가에 와서 그냥 멍 때리고 있어요. 와서 그냥 멍하니 있었어요. 하늘 바라보고 해 떨어지는 거 보고. 가끔 이렇게 멍 때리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내가 놓친 게 있으면 돌아보고 휴식도 좀 취하고. 일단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낮 12시 한 20분인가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 그렇게 일찍은 아니더라도 일어나서 한 8시쯤에 공항 떨어져야겠죠. 아무튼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다른 데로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으면 또 다시 준비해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이든.
And now my love for you is so strong, girl. I can feel you slipping away.